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오늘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차량 입고되었고요. 에코파워팩을 장착을 했습니다. 자, 장착 위치는 이제 트렁크에 작업을 했고요. 네, 트렁크 공간을 백 퍼센트 활용을 할 수 있게끔 저렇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배터리 장착 위치는 이제 운전석 바닥 커버를 여시게 되면 원래는 스페어 타이어가 자리가 있는데 이미 오디고 작업을 하신 관계로 이제 공간이 이제 여기가 많이 남아서 이렇게 저희가 벨크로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제 배선 처리를 깔끔하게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작업한 모델은 에코파워팩 이십삼 씨 모델로 십이 볼트 입력만 들어오게 되면 십사 점 칠 볼트로 승합을 시켜주는 차저가 내장이 되어 있고요. 십오 암페어로 급속 충전을 해주기 때문에 약 한 시간 삼십 분 정도만 운행을 하시게 되면은 백 퍼센트 완충이 돼서 주차 녹화 약 칠십 시간 정도 녹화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인산철 배터리이기 때문에 이천 회 이상 충방전이 가능해서 오 년 이상의 수명을 자랑하고요. 그리고 에코파워팩은 현대해상 오억 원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케이씨 인증, 케이엔 사십일 내성 인증, 미국 에프씨씨 인증, 유럽 씨이 인증까지 여러가지 인증을 받은 국내 최고의 배터리입니다. 자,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